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루어타운의 가브리엘입니다. 오늘은 6월 17일 9시 24분이고요. 지금 이제 필드에 도착했습니다. 사실 오늘 아침에 저는 또 어제와 같이 좀 잠을 줄이고 낚시를 나올 계획이었는데, 우리 박종민님께서 어제 또 이렇게 낚시 가실 거면 쫓아가시겠다, 쫓아오셔갖고 같이 낚시하자 그러셨는데, 또 최영재님이 오늘 쉬시는 날이래요. 그래서 최영재님도 오신다 그러셔서, 그러면 물가에서 낚시는 오랜만에 그냥 슬렁슬렁 즐길 정도만 하고 고기를 꺼먹자. 그래서 우리 박종민님께서 또 고기를 준비하셔서, 이제 여기서 이제 어닝 타프를 빼고 고기를 오늘 여기서 낚시 좀 하다가 같이 먹으면서 즐거운 시간, 진짜 말 그대로 힐링하러 왔습니다. 힐링하면서 물소리 들으면서 정말 즐기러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낚시도 해보고, 물론 쏘가리까지 나오면 금상첨화겠고, 그러면서 같이 또 즐거운 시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Top down, we drive up 45, wind in our face. Yeah, no time to think about slowing down, fuck yesterday. Let's go out to the city lights, girl, got me feeling right, fading away. Yeah, it's right now, I think we needing that long holiday. Late nights, real fights, rock that shit, got that real ice. For you, come soon. Bad girl, gon' stay the night through. I think that I love you, no one else above you. Feeling like we've been okay. Say it's time to get away now, moving to a new town, driving down to Monterey. Yeah. Top down, we drive up 45, wind in our face. No time to think about slowing down, fuck yesterday. Let's go out to the city lights, girl, got me feeling like fading away.
자, 텐트는 2분 만에 끝났습니다. 2분 만에 다 폈고요. 요 신박한 아이템이 있어서 이거 한번 리뷰 짧게 하겠습니다. 요게 보시면 태양열로도 자동으로 충전이 들어가고, 지금 이게 선풍기예요. 선풍기인데, 자, 들어봐봐. 네. 이게 선풍기인데, 자, 이렇게 날개도 펴지고, 이게 등이에요. 등이어서 버튼을 누르면 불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밝기 조절도 되고, 뭐 사이클처럼 이런 캠핑 뭐 아니면 분위기 잡을 때 무드등 같이도 되고, 이렇게 빨간불도 되고, 그래서 등으로도 쓸 수 있고, 선풍기예요. 선풍기 충전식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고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저희처럼 캠핑하는 사람들은 그냥 이렇게 걸면 돼요. 그리고 각도 조절 다 되고, 이거 진짜 신박하네요. 저도 선물 받았는데 일단 너무 획기적이어서 한번 나눠봤습니다. 자, 설치.
Right now, I Think we needing that long holiday. 'Cause right now I think we needing that long holiday. Dance floor, fast forward, where to now, staying out more. Oh well, hotel, lost my phone, let me yourself. I think that I love you, no one else above you. Feeling like we've been okay. Say it's time to get away now, moving to a new town, driving down to Monterey. Yeah. Top down, we drive our 45, wind in my face. No time to think about someone else, fuck yesterday. Let's go out to the city lights, girl, got me feeling right, fading away. Yeah, 'cause right now I think we needing that long holiday. 'Cause right now I think we needing that long holiday.
If I was damaged, would you love me the same? Would you vanish? Or would you not be ashamed to see me manic? Would you bring me back down when I panic? Could you be my Xanny? Without the liquor, we don't know how to behave. Touch of a finger, and you can make me insane. But when I'm sober, would you love me that way? 'Cause I'd be lower. Don't want you to be the same. You and I, we could fly.
제 키 거기 있어요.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루어타운의 가브리엘입니다. 아까 멘트 했었죠? 멘트 할 필요가 없네. <laughs> 일단은 낚시할 사람들은 낚시하시고 이따가 고기 꺼먹기 위해서 일단 가고 있습니다. 오늘 고기가 여기 나올진 모르겠고, 저희 일단 주된 목적은 물가에서 다같이 이렇게 소소하게나마 고기 꺼먹으면서 오랜만에 좀 여유롭게 좀 한번 낚시해보자 그러셔서 모인 만큼 낚시보다는 얼른 또 함께 고기 꺼먹고 그런 시간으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고요. 자, 지금 괴산 전역이 물이 없어요. 방류를 멈추고 나서 물 수량이 지금 확 줄어서 갈 곳이 딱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오늘은 여울 상목되는 자리 한번 노려볼 거고 한번 부지런히 잡아보겠습니다. 자, 시작하자마자 최영재님 하나 히트하셨어요. 교통사고네. 자, 최영재님 하나 히트하셨어요. 축하드립니다.
자, 쏘가리. 자, 쏘가리가 있어요. 자, 시작하자마자 지금 2분 채 안 됐습니다. 바로 하나 잡으시네요. 근데 일단 쏘가리 교통사고예요, 교통사고. 재수가 좋았던 거죠, 이번에는. 그래도 생명체 확인을 했으니. 자, 나이스! 자, 우리 박정민 님도 하나 잡으셨어요. 다들 좋은 minnow 쓰시나? 자, 박정민 님도 하나. 그렇지! Nice, nice! 이야, 돌멩이를, 덩어리를 거셨네요, 덩어리를. 네, 돌멩이 거셨습니다, 돌멩이. 아, 자괴감 느낄 뻔했잖아요. 자, 최영재님 또 한 마리 잡으셨어요. Nice, nice. 쏘가리에요? 아유, 축하드립니다. 히트! 오케이, 히트, 히트. 뭐가 쫓아오길래 stay를 딱 줬더니 바로 때리네요. 뭐가 쫓아오면서 입을 대는 느낌이어갖고 멈췄는데 쏘가리 왔습니다. Yes! 아하! 야, 사이즈 나쁘지 않아. 야, 이게 감사합니다. 이게 입질하는 느낌이구나. 왠지 쫓아오고 있는 것 같아갖고 딱 멈췄어요. 그 순간 물더라고요. 자, 계속 해보겠습니다. 사이즈는 한 2자 중후반 돼 보여요.
입질 왔어. 오케이. 입질. 오케이, 오케이. 자, 쏘가리 <laughs> 두 마리째. 자, 역시 웜쟁이는 또 웜을 써야 마음이 편하죠. 웜으로 바꿨습니다. 웜으로 바꿔서 조그마한 쏘가리 하나 잡았는데 계속 해보겠습니다. 자, 가라. 이쁘니. 아유, 이쁘니. 잘 살아. 쑥쑥 커라. 어우, 뜨거워. 입질, 입질. 와, 입질 왔어. 오케이. 뭐냐 이거? 앞으로 오는데? 좀 이상하다. 왜 앞으로 와? 쏘가리. 오케이. 나이스. 사이즈 괜찮아. 야, 사이즈 좋아. Yes! 또 웜으로 한수. <laughs> 아우, 재밌다. 아우, 재밌다. 웜으로 하는 게 역시 재밌긴 재밌지. 금방 또 입질. 뭐가 톡 쳤어요. 입질이 또 들어오는데, 아, 입질. 자, 현재 시간 12시 26분입니다. 12시 26분이고요. 일단 낚시는 한 1시간 반, 1시간 반에서 2시간 좀 안 되게 한 것 같아요. 그 사이 정도 한 것 같은데, 일단은 낚시를 더 하면 쏘가리 더 그 이상 마리수가 나올 거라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근데 또 이제 저희 아내도 같이 왔어요. 아내하고 또 지인 금송 사장님도 같이 오셨는데, 두 분은 지금 낚시를 안 하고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또 기다리는 사람들 또 위해서 좀 욕심 버리고 오늘 같이 즐기러 온 만큼 또 가서 고기 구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가서 고기에다가, 오늘 쏘가리구이 드실 거예요? 네, 오늘 고기에다가 잡은 쏘가리가 사이즈가 충분히 되기 때문에 쏘가리 구이 다 같이 먹자고 하셔서 쏘가리 소금구이도 오늘 한번 처음으로 맛보도록 해보겠습니다. 고고!
If I was damaged, would you love me the same? Would you vanish? Or would you not be ashamed to see me manic? Would you bring me back down when I panic?
네.
You'd be my Xanny.
이제 오늘 제가 그동안 계획했던 걸 오늘 첫 시행을 하는 거죠, 이제.
We got the liquor, don't know how to behave. Touch of a finger, and you can make me insane. But when I'm sober, would you love me that way? 'Cause I'd be lower. Don't want you to be the same. You and I, we could fly so high we'll never die. Promise you won't leave my side. You and I, we can hide. Let's just leave it all behind. Promise you won't leave my side. You and I.